뿅의 전설 고기짜장. 딱 한번 건드려 봐봐. 이거는 그거 굴짬뽕? 와, 살아있네. 여기는 자, 고기 짬뽕.
당연히
살아있네. 아, 고기. 여기는 고기, 여기는 굴. 해물 칼국수 느낌이다. 동나. 이게 왜 땀을 흘리는 거야? 음. 아, 이거 완전 숱하네. 어? 먹어봐. 아, 웬만하면 이거 밥 안 마는데. 짜장 봐봐. 와.
우리는 실컷 짜장 시키면
자, 자, 자. 와, 진짜 웬만하면 안 마는데.